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배울 내용은 Pig Painter 되겠습니다. 돼지 미술가죠. <clears throat> 자, Culture and Sports에 관한 내용이고요. Culture 하게 되면은 뭐죠? Culture 하게 되면은 문화입니다. 알았죠? 스포츠는 뭐 스포츠는 거 아시니까. 그죠? Pig Painter 되겠습니다. 돼지 미술가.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영어에서 a는 문법적으로는 관사라고 하고요. 뜻이 두 가지예요. 어떤이라는 뜻도 있고 하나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이런 두 가지 뜻을 가진 게 a입니다. A하고 an. 예, 잘못 적었어요. An 두 가지가 있는데 an 같은 경우는 뒤에 모음이 나오게 됩니다. 알았죠? 모음이라는 건 뒤에 아, 에, 이, 오, 우 같은 낱말이 올 때는 앞에 an을 써줍니다. 예를 들어서 사과가 한 개 있을 때는 an apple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a bike. 자, 이렇게 씁니다. 자전거 한 대가 있을 때는. 자, 그래서 a 하는 말은 뜻이 뭐라고? 어떤이라는 뜻과 하나라는 두 가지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A famous pig, 한 유명한 돼지가 lives, 산다. 어디에? In South Africa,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아프리카에 있는데요. 아프리카 제일 끄트머리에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도. 컴퓨터가 있으면 네이버에서 쳐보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대해서 자세히 나오니까 한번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Her name, 돼지가 암컷인가 봐요. 그래서 그 돼지의 이름은 뭐라다? 피그카소.
이렇게 되겠죠? 피그카소이다. The pig, 그 돼지는 loves, 좋아한다. 무지 좋아한다 정도가 되겠죠. To make art, 미술을 하는 것을, 미술 작품을 만드는 거라고 고칠게요. 만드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So, 그래서 her owner, 그 돼지의 owner, 주인은 named, 이름 붙였다. 그녀에게 이것은 돼지를 말하는 거죠. After, named after가 이름 붙였다 이런 말이거든요. 파블로 피카소에서 이름을 따와서. 자, 파블로 피카소는 전 세계적으로 이름 있는 화가입니다. 알았죠? 우리 친구들 중에서 모르는 친구도 있을 텐데 선생님이 동영상 자료로 자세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파블로 피카소가 어떤 사람인지, 왜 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돼지의 이름을 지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피카소는 studied painting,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Start 하는 말은 시작하다 라는 뜻인데 ed를 붙였으니까 시작했다 라는 뜻이 된 거예요. 아시겠죠? In 2016 해서 2016년에 she 그녀는, 그 돼지는 holds a brush 붓을, 붓이 털렸죠, 그죠? 붓을 잡는다. In her mouth 그녀의 입으로. Then 그리고 나서 she 그녀는 paints 그린다. On a canvas 캔버스에. 캔버스는 그림을 그리는 뭐 천이라든지 종이 이런 걸 갖다가 캔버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So far 지금까지 she 그녀는 created 만들었다. 대략 400 artworks 400 작품을 많이도 그렸네. 그죠? 어? 대략 400 작품을 그렸대요. 최근에 recently one of her paintings 그녀의 그림들 중의 하나가 이렇게 되겠죠? 자, one of라는 말은 뭐뭐들 중의 하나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one of her paintings 그녀의 그림들 중에 하나가 was sold 팔렸다 이런 말이 됐죠.
Its price, 그것의 가격은 was over 30 million won 했으니까 million이 얼마죠? 네, million은 100만이죠. 그죠? 100만 1000만이니까 3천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가격은 3천만 원 이상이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와, 돼지가 그림을 그렸는데 3천만 원이래요. 엄청나죠? 그죠? 자, 자세한 내용은 선생님 동영상 자료로 올려놓을 테니까요. 우리 같이 한번 재밌게 볼 수 있도록 하고요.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볼까요?
A famous pig lives in South Africa. Her name is Picasso. The pig loves to make art. So her owner named her after Pablo Picasso. Picasso started painting in 2016. She holds a brush in her mouth. Then she paints on a canvas. So far, she created about 400 artworks. Recently, one of her paintings was sold. Its price was over 30 million won.
이렇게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천천히 읽었는데요. 따라 읽어보고 조금 더 빨리 읽을 수 있도록 연습해 주세요.